반갑습니다. 2022년 12월 9일 현재 시간 5시 12분. 자, 오늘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자, 저희 또 종합반에서 연속해서 지금 단타를 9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9연승을. 아, 입이 보살인데 자랑하면 안 되겠죠. 거의 제가 1000연승 갈 거기 때문에 현재까지 9연승 하고 있고요. 오늘 저희 시초가 종목 바로 MDS테크 드렸습니다. MDS테크. 자, 시초가가 뭡니까? 말 그대로 장전에 미리 종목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장전에 알려드리기 때문에 조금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MDS테크 시초가 추천입니다. 정확하게 써놓습니다. 아주 정확하게 써놔요. 예, 아주 정확하게 써놓으니까 내가 아침에 시초가 할 수 있다 그러면 종합반 초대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종합반에서 오늘 MDS테크가 들어갔고요. 7,950원에 시작해서 오늘 약 7%까지 상승했죠. 무조건 수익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는 무조건 수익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자, 먹으신 분들 뭐 800만원 먹은 분도 있고요. 저도 오늘 깔끔하게 수익 보고 나왔다. 여기 보면 제가 정확하게 사인까지 다 드립니다. 예, 정확하게 사인까지 다 드려요. 보면 MDS테크 오늘 8,390원까지 거의 정확하게 나가죠. 물론 뭐 100% 정확하게 나갈 수는 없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보기에 아, 이 사람이 정말 실력자인지 아닌지 바로 알 수 있게끔 제가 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유튜브 상에서도 나갔어요. 유튜브 상에서도 휴마시스 추천 18,100원 이하 매수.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18,100원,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18,050원에 제가 추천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18,100원 이하로 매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얼마까지 갔습니까? 저도 똑같이 수익 냈죠. 18,650원, 19,000원까지 넘어가 버렸어요. 이거는요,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라이브에서도 추천을 했습니다. 절대 없는 걸 만들어내지 않아요. 저한테 제일 많이 질문 오는 게 너가 없는 거 만들어낸 거 아니냐 하는데 전 그럴 시간이 없어요. 저는 진짜 그럴 시간이 없어요. 다른 데서는 만들어내고 뭐 이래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예, 직원들 밥도 못 먹고 이래. 저는 밥도 못 먹고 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들어오시면 돼요. 휴마시스 했죠. 회원들이 또 이렇게 수익 다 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 실제 다 내주고 있어요. 자, 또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2시, 1시 때 PM 풍년 추천드렸습니다. PM 풍년.
깔끔하게 또 수익 나왔죠. 9,300원 이하 매수하고 바로 현재가를 제가 찍습니다. 예, 보면요, 또 수익 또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또 나왔어요. PM풍년. 예, PM풍년 나왔죠. 연속으로 오늘 3개에서 3개 다 먹었어요. 지금 현재 단타는요, 9연승 중입니다. 9연승 중. 농담이 아니라 9연승 중이에요, 실제로. 예, 한 번도 안 틀리고 계속해서 먹는 거예요. 지금 제가 제 기록이 29연승이거든요. 그 카페에 가보면 제 내역이 다 남아 있습니다. 현재 9연승 중이고, 여러분들이 이 종합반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단타도 하실 수 있고요. 또 저희가 오늘 종가 베팅 들어갔던 거 바로 영진약품입니다. 자, 영진약품인데 지금 시외로 지금 거의 상한가 가고 있죠. 예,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다 알려드립니다. 예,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나는 종가 하고 싶다 그러면 또 시초가 하고 싶다 그러면 종합반에 들어오시면 돼요. 종합반에 들어오시면 되고, 나는 단타를 좋아한다. 예, 단타를 좋아한다. 나는 단타 너무나 하고 싶다. 나는 장중에 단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저희 최강 단타방, 예, 최강 단타방 오늘도 덱스터 들어갔습니다. 덱스터 들어갔고요. 보시면 회원님들이 인증을 다 해주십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이분 같은 경우에 보시면요, 뭐 알로이스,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다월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미스터 블루까지 다 인증을 해주세요. 그리고 노을, 예, 이거는 조건 검색식이고요. MDS 테크 120만원. 자, 시초가 종목이죠. 휴마시스 장중에 추천드렸던 거. 에이스테크. 자, 에이스테크는 제가 이것도 유튜브 상에 드렸을 거예요. 유튜브 상에. 유튜브 라이브 때 들은 거예요. 유튜브 라이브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 예, 유튜브 아침에 매일 8시 40분에 합니다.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예, 유튜브 상에서도 드렸고요. 우리 단체방에 초대받아서 들어오시면 이런 종가 베팅, 예, 종가 베팅을 이제 방식을 바꿨죠. 몰빵 치도 된다. 단 다음 날에 무조건 매도 치자. 본전이 됐든 마이너스 1, 2가 됐든 딱 그런 종목만 제가 골라가 들어갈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무조건 같이 하셔야 돼요. 혼자 하면 틀린다. 예, 혼자 하면 무조건 틀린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딱 그런 종목 집어서 드릴게요. 예, 떨어지더라도 1, 2. 예, 떨어지더라도 1, 2. 정말.
아니면 본전 매도, 아니면 상한가, 아니면 플러스 5 이런 거. 그런 거 제가 찍어갖고 드릴 테니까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혼자에서 틀리지 마시고 여러분들 제발 좀 초대받아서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초대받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010-8260-9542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저희 수익 많이 냈습니다. 특히 요것도 있네요. 하잉크 코리아, 예, 휴마시스 260만원 먹은 분도 있네요. 예, 수진님 260만원 먹었네요. 휴마시스 오늘 장중에 추천 나갔던 거 휴마시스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수익이 계속 나옵니다. 예, 계속 나오니까 믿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PM 풍년도 제가 1시 넘어서 나갔고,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거는 혼자 하면 다 틀립니다. 예, 무조건 틀려요. 네가 잘하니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다 그냥 다 틀려요. 여러분들 몇백억씩 하는 딜러들, 연기금 딜러들, 예, 후배들이 있거든요. 걔네들 농협 계좌 씁니다. 이런 애들도 틀립니다. 다 틀려요. 그러니까 혼자서 다 틀리지 마시고 저희 방에 들어와서 같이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을 꾸준하게 보실 수 있게끔, 물론 뭐 제가 100%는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단타가 9연승이면 좋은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데서 한번 물어보세요. 단타 9연승 하는 데가 있는가? 물론 제 기록은 아니지만, 기록은 이거보다 훨씬 높지만 한 번도 안 틀리고 지금 9연승이에요. 물론 월요일날 뭐 아닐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연승 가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저희 몰빵반 종가반과 최강단타반, 최강단타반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최강단타반 다시 말씀드리지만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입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그게 정말 좋은 거죠. 예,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오늘 샀어 오늘 바로 수익을 내드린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했던 거하고 비교를 하지 마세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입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최강 단타반 한 종목 아니면 두 종목밖에 안 합니다. 10개 풀어놓고 여기서 골라잡아 이런 거 아니에요. 딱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안 하니까 나는 아침에 시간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최강 단타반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